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교주, 나는 썩지 않는 우유 먹으라고 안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종교의 교주 말하는 거죠. 근데 상표 등록을 했다라는 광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썩지 않는 우유 특허청 상표 등록을 검색해 보면은 이 자료들이 지금 여러 이 검색 엔진에 뜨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고 유튜브에서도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앞뒤가 안 맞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이 상표를 등록했다 해가지고 여기저기 또 이렇게 홍보가 또 공개가 이어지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네, 지금 데일리안 기사에 보면은, 네, 이 교주는 썩지 않는 우유 먹고 몸이 좋아졌다, 네, 이런 발언들을 해요. 이런 얘기를 들었다 이거죠. 네, 그래서 본인은 나는 우유 먹으라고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우유 먹으라고 안 한다. 내 이름이 유명해지니 회원들이 실험에 판매한 것뿐이라고 말했다. 네, 이 데일리안에서 JTBC, 네, JTBC 유튜브 라이브 장르만 여의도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고인은 부인과 같이 자다 침대에서 낙상한 것이라며 우리와 관계없는 일이라고 주장을 하고, 그리고 나는 우유 먹으라고 안 한다. 내 이름이 유명해지니 회원들이 실험에 판매한 것뿐이라고 했어요. 네, 먹으라고 한 적은 없지만 주변에서 썩지 않는 우유를 먹고 어딘가 몸이 좋아졌다는 말을 하더라. 네, 이렇게 이제 본인이 들었다라는 얘기인데, 유튜브에 이제 영상들을 보게 되면은 본인이 이렇게 직접 마시기도 하고 또 다른 신도에게 먹여주기도 하는 그러한 영상이 이미 방송에 공개가 됐죠. 그리고 또 이것이 마치 만병통치를 일으키는 것처럼 이런 식의 그러한 영상들이 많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검색해 보면은 그러면은 이 교주의 말이 앞뒤가 맞는가 안 맞는가를 금방 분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제가 이렇게 영상 자료들을 보여주면 좋겠는데, 네, 그러면은 또 유튜브에서 이 교주의 얼굴이라든지 또는 교주의 이름, 네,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되면은 유튜브 또 경고를 받고 삭제가 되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져서 이 못하는 것이 참 아쉽습니다. 전에는 모든 것을 그렇게 다 공개했다가 채널이 삭제가 되는 그러한 사태가 벌어졌어요. 네, 그 양해를 바라고요. 그런데 이 지금 썩지 않는 우유, 네, 일반 우유에 이 교주의 얼굴이 프린트된 스티커를 붙이면은 몇천 년을 보관해도 썩지 않는 우유가 된다. 이런 식의 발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교주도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몇 억 년 지나도 썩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 이 앞뒤가 안 맞는 것은 지금 이 교주가 상표 등록증이다 해가지고 이 썩지 않는 우유 요 세 단어로 축약을 해가지고, 네, 요거 제가 발언을 하면은 또 유튜브에서 제재를 할까봐 지금 발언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해서 지금 상표 등록증이 나왔다 이렇게 돼서 광고가 되고 있어요. 특허청에 등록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제 뭐 코카콜라라든지 뭐 칠성사이다라든지 이런 것처럼 상표 등록이 되는 거예요. 상표 등록. 그 기능이 특허를 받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름에 대한 상표 등록이 된 거죠. 일반적으로 코카콜라가 상표 등록을 왜 합니까? 이걸 통해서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죠. 사업을 하려고. 그래서 이 교주가 왜 상표 등록을 했느냐. 그리고 이런저런 영상들을 보면은 본인의 계획들을 얘기하죠. 그리고 앞으로 이 썩지 않는 우유가 어떠한 이 경제적인 그런 부분에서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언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주의 말인 앞뒤가 이렇게 안 맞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는 썩지 않는 우유 먹으라고 안 한다, 이 발언에 대해서도 많은 영상을 보셨던 분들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감사하고, 그리고 상표 등록은 왜 하냐, 네, 이 부분 우리 국민들이 냉철하게 판단을 해야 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